네, 반갑습니다. 어, 혹시 캠 키실 수 있는 렘넌트들은 어, 캠을 네, 키시고 같이 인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어, 말씀 제목은 일천망대를 세우는 대학 렘넌트라는 어, 제목으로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았고요. 어, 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이 어, 다 이미 아시겠지만은 산업선교, 전도학, 핵심, 흩어진 제자들 전부 대학과 관련된 메시지였습니다. 어, 산업인 메시지에서는 이제 교수 전문팀들 이제, 어, 이제 주관으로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 아시다시피 렘넌트 전도학 핵심 흩어진 제자들은 어, 하나님이 이제 오엠씨 장학생 수련회 어, 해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로 지금 어, 이렇게 말씀의 흐름을 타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일천망대를 세우라라는 이 부분은 이번에 전국 그 이제 여전도회 어, 수련회 때 주셨던 말씀이었거든요. 어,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이것을 놓고 기도하다가 우리 대학에 하나님이 정말 일천망대 축복을 어, 우리 부산 지부에 있는 대학들에게 허락해달라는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 하나의 설교 부분도 되겠지만은요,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함께 붙잡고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서론에 보시면요, 어, 여러분의, 여러분은 앞으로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팔십 년의 시대를 살아갈 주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하나님 주신 이 대학이라는 시기는 너무나 중요한 시기가 되겠죠. 어, 이 일천망대의 축복을 어, 아가서 사 장에 보니까요, 다윗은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다윗과 같이 일천망대의 축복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렇다면은 왜 일천망대의 이 응답을 실제로 우리가 받아야 되느냐 했을 때요. 첫 번째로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대학 현장은 어, 눈에 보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눈에 안 보이는 부분도 강하지만요, 무한대 운동이 지금 싸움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무한대 운동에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네피림 운동, 무한대 네피림 운동, 아니면은 무한대 묵상 운동. 지금 이 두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의 지금 대학은 지금 이 두 싸움이 일어나고 있, 있습니다. 사단은 여러분들의 대학에 이 무한대 네피림 운동을 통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의 교수님들, 실제로 정말 대학에 뭔가 이렇게 정말 제대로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요, 전부 접, 뭔가 이제 명상, 또 뭔가 이렇게 막 힐링 이런 콘텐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또 템플스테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체험하는 접신, 이걸 통해서 사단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을 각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이죠? 보좌의 축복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 이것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그 말씀으로 내가 충만해지고 또 그러면서 이 축복이 난 그냥 언약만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전달되어지는 이 삼구삼 영적 작품, 이 부분을 유 목사님이 이번에 세계 렘넌트 대회 때도 말씀을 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대학에 이, 이 두 가지 운동을 가지고 어떻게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느냐의 지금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이미 영의 세계를 가진 렘넌트이기 때문에 어, 유 목사님도 말씀 주셨죠. 쉽게 판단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를 쉽게 판단하지만 않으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쉽게 어, 여러분들이 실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실수를 할지라도 낙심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대학 시기에 뭐, 뭐 일 학년 때나 뭔가 이렇게 뭐 그때 혹시 일탈할 수도 있어요. 뭐 좀 늦게도 일탈할 수도 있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한, 이때 류 목사님 말씀 주셨죠. 성숙해지는 과정이라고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단 한 가지, 나를 스스로 차단하지 말고 가두지 마라 그랬어요. 이 말은 어, 나를 차단하고 가두지 말라는 말을 또 잘못 오해해가지고 이제 너무 이게 방종으로 가시라는 그런 게 아니고요. 영, 영의 세계를 보면은 지금 이 말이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분명히 이 여러분들의 있는 현장에, 대학 현장에 이런 보좌의 플랫폼으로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가실 것인데, 어떤 면에서는 자꾸 내가 이 영적 세계를, 영의 세계를 잘 모르다 보니까는 나도 모르게 이제 뭔가 모르는 이제 대학이라는 그 문화라든지 이 여러 가지 앞으로의 미래, 진로라든지 또 여러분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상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또는 이제 부모님, 가정과 이런 것들에 뭔가 모르는 것들로 노예가 되어지고 또 포로가 되어지고 속국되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흐름으로 이렇게 내가 자꾸 이게 영의 세계를 놓치거나 이런 부분 놓치면요, 자꾸 이렇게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 절대로 나를 쉽게 판단하지 말고 차단하지 말고 가두시지 않으시면, 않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보면요, 많이 있지만은 어, 기도로 일천망대를 세운 이런 믿음의 인물들이 있습니다. 어, 서론에 잠깐 요 세 명만 소개하고 바로 본론으로 지나가면요. 첫 번째 요셉입니다. 요셉 같은 경우는요, 어, 어려서부터 이런 기도라는 부분을 가지고 이게 영의 세계를 보고 이런 보좌의 플랫폼의, 플랫폼의 응답을 받다 보니까요. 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이 응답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을 보니까는요, 애굽 온 땅을 순찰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 성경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애굽 온 땅을 순찰했고 또 사십일 장 오십칠 절에 보니까요, 이 전 세계 각국 백성들이 양식을 사려고 애굽에 와서 요셉에게 옵니다. 이런 부분들이 다 뭐죠? 일천망대를 세우는 내용들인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현장에서만 그런 응답을 받은 게 아니라 가문과 가정에도 일천망대를 세우는 응답을 받게 되죠. 어떻게 응답을 받습니까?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아버지 야곱이 이제 죽게 되었을 때 이제 열 명의 형들이 이제 두려워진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이제 자, 요셉이 이제 옛날 사건을 이제 가지고 자기들을 해하려 할까봐 이제 오죠. 그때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시려 하셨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죠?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가정과 가문에 뭘 한다고 얘기했죠? 자기가 망대 역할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런 실제 이런 기도로 일천망대 축복을 받은 이런 믿음의 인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사무엘도 마찬가지죠. 어, 사무엘이 어렸을 때 이제 하나님의 이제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이제 나실인으로 드려지게 되죠. 그러면서 삼 장 십구 절에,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 여호와의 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라고도 얘기를 하죠. 이렇게 하나님의 이런 그 영의 세계를 이렇게 체험하는 실제 어 뭐죠? 이런 이 보좌의 플랫폼을 누린 응답을 받게 되니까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연결이 되죠? 이 사무엘상 칠 장에 이제 미스바 운동으로 연결이 되어지고, 그리고 또 그것이 이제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에 보니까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어떻게 하죠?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로 망대를 세워가는 겁니다. 일천 망대를 세워가는 응답을 받은 것이죠. 그리고 칠 장 십, 이 사무엘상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성읍들을 다시 회복하고 그러면서 평화가 있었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뭘 얘기합니까? 망대를 세워가는 내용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뭔가 전공을 대단하게 하고 실력을 쌓고 스펙을 쌓고 해서 망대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그 망대를 세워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 번째로 예, 엘리사를 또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엘리사도 마찬가지죠. 이 영의 세계를 실제로 체험한 이 보좌의 플랫폼을 가지고 누린 이 비밀이 있으니까요. 어떻게 되죠? 열왕기 사, 열왕기 하 사 장 팔 절에 보니까 수넴 여인을 만나서도 이래 일천망대 축복으로 나가고요. 또 열왕기하 오 장에는 나아만 장군, 그리고 열왕기하 육 장에는 도단성 운동으로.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 일천망대 축복을 얼마나 이렇게 엘리사가 많이 깔아갔습니까? 나중엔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요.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 엘리사가 죽을 그 죽는 그 거기를 임종을 보러 온 겁니다. 와서 뭐라고 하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엘리사를 보고. 이만큼 정말 모든 왕, 왕 할 것 없고 다른 나라 뭐 나아만과 모든 사람과 할 것 없이 이 기도로 일천망대 세운, 일천망대 축복을 실제로 세우는 응답들을 받게 되죠. 그래서 본론으로 넘어가면요. 이미 이제 저희 주보에 보시면 교환이 있죠. 그걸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일천망대를 세우는 대학 렘넌트 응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했을 때요. 일단 나의 망대를 먼저 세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기도의 흐름을 조금만, 그러니까 기도를 제대로 알면, 영의 세계를 제대로 보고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면 기도의 흐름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기도의 흐름을 본다는 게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대학에 보내셨을까? <coughs> 단순히 대학을 복음화라고 맞는 말이긴 하죠. 하지만 그 대학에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이 대학이 지금 현재 무한대 네피림 운동으로 달려가는 그 메시지를 찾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 내가 다니고 있는 이 대학에 무한대 네피림 운동으로 막 달려가고 있다니까요.
그걸 봐야지만 내가 왜 내가 있는 대학에 무한대 묵상운동을 해야 되는지, 지금 이 부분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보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는요, 여기에 모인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의 이 제자들은 뭘 보고 모였습니까? 분명히 여기에 대한 메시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고 확신을 가지고 모인 것이죠. 확신을 가지고 모이니까는요, 괜찮습니다. 겁낼 게 없는 거예요. 뭐, 뭐 예수님을 막 이게 이란의 괴수다 해가지고 잡아 죽이고, 실제로는 복음 전하지도 못하게 방해하고, 완전히 사회적으로도 고립당하는, 뭐 예수 믿으면 잡아 죽이는 그 시대에 어떻게 합니까? 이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니까요, 겁낼 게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대학에 진짜 여러분들이 이 확신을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어떤 확신을 가지고 가면 됩니까? 갈보리산. 갈보리산의 이 언약을 여러분들은 체험했다. 이 확신을 가지고 가시면 돼요. 아유, 목사님, 저는 아직 복음이 너무 약한데요. 내가 복음이 약할 뿐이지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십니다. 내가 연약할 뿐이지 그리스도는 충분해요. 그렇죠? 그리스도면 충분하죠. 내가 연약할 뿐이지 그리스도는 완전하시고 모든 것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완전하시고 충분하시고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감람원. 이게 뭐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미션을 가진 귀중한 전도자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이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 주신 성령 충만. 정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이 성령 충만의 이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들은 세계로 파송되는 전도자들이라는 거예요. 나는 비, 비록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나라, 이 미션 가지고 하나님 주신 영의 세계를 누리는 이 보좌의 플랫폼, 성령 충만, 이것을 가지고 이삼칠로 가는 겁니다. 오천 종족으로 가는 것이, 그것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번에, 본론 일 번의 마지막은 뭐죠? 실제로 성경에 보면은요, 드러나지는 않지만 실제로 이 응답을 계속해서 받고 누렸던 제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많은 내가 큰 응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내 개인이 먼저 망대를 세우는, 내가 먼저 기도로 정말 이 망대 축복을 누리겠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이 대학 현장에서 내가 망대 축복을 회복하겠다. 이 언약을 꼭 회복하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 현장에 망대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을요, 현장을 살릴 주역으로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만큼 현장이 시급하냐. 바울이 이게 이제 기도하면서 아시아에 가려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나서 예수영이 나타나서 거기를 가지 못하게 막, 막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많은 대학이 있습니다. 부, 대학, 이 대한민국에만 오백 개가 넘는 대학이 있어요. 근데 왜 하나님이 나를 이 대학으로 보내셨을까요? <coughs> 하나님의, 그러니까 예수의 영이, 그쵸? 예수의 영이 막았습니다. 막아서 어떻게 하죠? 마게도냐로 와라. 그리고 나중에는 어디로 가죠? 데살로니가로, 고린도로 가죠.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예비된 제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보는 것을 보고 시간표를 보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대학에 보내셨느냐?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제자가 있기 때문에 저, 나를 부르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하나님의 이 일 번에, 일 번, 본론 일 번에 얘기했던 절대 계획을 보는 순간 절대 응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내, 무한대 네피림 운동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대학, 여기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니까는요, 내가 지금 여기에서 뭘 해야 되느냐, 절대 응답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는 뭐랑 연결이 됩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있는 대학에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 운동부터 하는 거예요. 내가 있는 집에서. 그러니까 성경 보니까 집에서 또는 각자의 일터, 현장 계속 나오잖아요. 그게 뭐죠? 기도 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 미션홈, 학사, 선교관이라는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정말 기도하는 제자들이 모이는 곳. 그러다 보니까요, 나중에 정말 우리 대학을 놓고 기도하는 전도자들이 왔을 때, 목회자가 오고 정말 내 대학을 사역하는 이런 사역자들이 오고 또 그런 교수님들이 왔을 때는 뭐 합니까? 중요한 순간에는 목숨을 걸고 헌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본론 이 번 마지막입니다. 대학 현장 살릴 숨은 기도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또 복음 누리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만 해도 보좌의 문이 열린다 라고 류 목사님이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때부터 파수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러니까 다음 세대라는 부분이 차세대 이런 부분도 있지만요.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나갔을 때 그 바톤을 이어받을 어떤 새내기들, 그 다음 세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대학 현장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망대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짧으면 어떤 뭐 전문대학 같은 경우는 이 년에서 삼 년 있는 렘넌트도 있고요. 뭐 정상적으로 이제 뭐 일반 대학은 사 년이고요. 또 어떤 렘넌트는 이제 대학원까지 하는 렘넌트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육 년, 칠 년까지도 있어요. 그 기간 동안에 뭐 하는 겁니까? 예수님의 절대 명령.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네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라고 얘기했어요. 이 대학에 이 다음 나 다음에 올 그 다음 새내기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망대를 세우는 것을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것을 놓고 가슴에 한을 가지고 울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어린아이를 불러다가 축복하신 이유가 뭐죠? 다음 세대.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였던 베드로에게도 마지막으로 뭐라고 얘기하시죠? 어린 양을 먹여라. 다음 세대. 렘넌트 운동을 계속 얘기를 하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것을 보고 절대 사건. 절대 사건이라는 말은 사실을 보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대학에 지금 이번 하반기 일정을 쭉 하다 보면요. 위기가 오기도 해요. 사건도 옵니다. 문제가 와요. 그때마다 여기에서 내가 뭐 하는 겁니까? 나의 망대를 세우고 현장의 망대를 세우면서 기도하면서 뭐 하는 겁니까? 제자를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문제가 왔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그 현장에 제자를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았던 바울은요. 얼마만큼 이 대학이 중요하냐. 이번에도 류 목사님이 산업선교회 메시지하면서 그 얘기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교수님들은 나가서 전도할 필요 없다. 가만히 계셔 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대학생들한테 힘이 된다. 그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꼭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왜 이단들이 대학을 파고 들어갈까? 특히 신천지는요, 아예 대학을요, 주 타켓으로 세워버립니다. 왜 대학을 세우죠? 왜 대학을 주 타켓으로 할까요? 다음 세대. 여러분들이 졸업하고 나가는 다음 새내기도 있지만요, 여러분들이 졸업하고 나가서 사회에 취직하고 또 가정을 이루고 그 자녀들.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하나가 굉장히 많은 파급을, 파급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언약 잡아야 됩니다. 뭘 잡아야 돼요? 계속해서 이 언약을 붙잡고 정말 왜 바울이 자꾸 회당으로 들어가는지. 유 목사님도요, 지금 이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의 이 마지막 십 년이라고 보시고 굉장히 기도하시는 가운데 대학을 기도하고 계십니다. 왜죠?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차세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유랑민이 될 거예요. 유랑민이 뭐냐? 흩어진 자와 같이 될, 거, 될 거라는 겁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나가서 이제 흩어져야죠. 자꾸 모여가지고 우리끼리 쏙닥쏙닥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막 저 무한대 네피림 운동하는 회사도 들어가야 돼요. 막 직접적으로 무한대 네피림 운동하는 막 그런 문화권 있는 그런 현장도 들어가고요. 심지어 정치권도 들어가고 막 들어가야 돼요. 왜, 왜입니까?
그 현장에서 복음 가지고 있는 남은 자, 또 정말 이 복음 가지고 현장 살릴 순례자와 정복자로 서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남겨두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특히 이십오 절에 말하고 있는 나의 복음과라는 말이 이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예, 영세전부터 예배해 놓으셨다가 이제 나타내시 된 게 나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뭐 뭔가 복음을 깨달아서 나의 복음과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숨겨두신 것인데 나에게 시키시는 것이죠. 그걸 보고 나의 복음이라고 유 목사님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응답을 가지고 이번 학기에 꼭 승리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 결론입니다. 어, 결론은요. 어, 이번 우리 향후 이번 하반기 일정이기도 하고요. 또 여러분들 이제 기도를 본격적으로 하셔야 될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이제 전도학교가 이제 개강이 돼서 매주 월요일 일곱 시에 오늘은 이제 어, 태풍 <laughs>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줌으로 이렇게 했지만요. 어, 남부 선교관에서 모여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꼭 남부 선교관에 다 같이 모여주셔서 이렇게 기도도 하고 시간으로 인도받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서 네팔, 아, 죄송합니다. 선교 헌신 예배가 있는데 첫 번째로 구월 마지막 주에 네팔 선교 헌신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네팔에 우리 부산 지부에서 파송한 선교사님, 박주 선교사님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어, 정말 딱 커피값, 요즘은 뭐 커피값 두 잔만 아껴도 거의 만 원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진짜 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조금 뭐 쓸 것도 있지만은 좀 아껴가면서 단돈 천 원이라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선교 헌신 예배 때 선교사님을 놓고 기도하고 헌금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인도네시아 선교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원래 시월 달 일정을 잡아놨는데 어, 선교사님이랑 지금 조율 중에 있어요. 아마 십일월 초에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인도네시아 선교 헌신 예배 때는 조금 그 이제 시간이 좀 바뀌게 될 겁니다. 어, 이번 처음에는 이제 선교사님이 모시고 메시지만 듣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이 인도네시아 선교 헌신 예배 때는 <coughs> 지금 선교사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게 그 인도네시아 현지에 있는 대학 렘넌트, 우리 대학, 한국 대학생 렘넌트들도 있겠지만은 아마 현지 렘넌트도 있, 있을 수도 있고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돼, 그, 뭐 어떻게 배분이 될지 모르겠는데 실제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그 현지에 있는 대학생 렘넌트들과 같이 좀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줌을 통해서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인도네시아랑 우리 여기 대한민국의 시차가요, 두 시간이나 차이가 난대요.
그러니까 두 시간 거긴 아래죠. 우린 두 시간 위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학생들이 이제 대학교, 여러분들도 수업 다섯 시나 이쯤에 마치잖아요. 그럼 이제 뭐 집에 오면 이제 겨우 여섯 시나 이쯤 되는데, 저희가 예를 들어 일곱 시에 버리면 거긴 다섯 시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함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때만 딱 그 하루만 시간을, 전도학교 시간을 한 시간만 미룰 겁니다. 여덟 시로요. 그래서 여덟 시에 이제 전도학교를 하고, 그래서 그 렘넌트들과 같이 예배 드리고, 또 끝나면 잠깐 현지 렘넌트들과 또 포럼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어, 이거는 대학 선교국, 어, 그, 그 전체 중앙에서 선교 캠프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아마 시월 중에 알유티씨 티비를 통해서 광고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알유티씨 뉴스 잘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거기에 이제 대-, 아마 이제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나라가 이제 후보로 지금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이제 지부와 관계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인도받고 싶은 나라 이렇게 선택해서 인-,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반기 또 저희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요. 십이월 달에는 예비대학생 수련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 이제 예비대학생 앞으로 여러분들 내년에 들어올 새내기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혹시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모교회, 모교회 이제 렘넌트들 이제 고삼, 이제 고삼 애들 있죠. 기도해, 기도해 주시면서 같이 이렇게 어, 대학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일월 말쯤으로 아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세계대학 수련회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보통 이월 초에 했는데 지금 일월 말에 할지 이월 초에 할지 지금 아마 계속 지금 이야기 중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각 대학별로 지금 대, 어, 지교회든 다락방이든 시스템을 꼭 시작하셔서 어, 꼭 인도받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동서남북 울산 이 각 지역별로 대학 캠프를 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시스템이 있는 대학은 굳이 여러분들이 뭐, 뭐 캠프를 뭐 여러분 기획하시기 나름이지만요. 여러분들 지역에 시스템이 없는 대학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렘넌트는 있는데 다락방도 없고 지교회도 없는, 또는 대학이 있는데 여기에 다락방도 없고 지교회도 없고 렘넌트도 없는 그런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 지역에 있는 대학들 놓고 기도해 주시고 거기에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일천 망대 축복들이 거기에도 회복, 회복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이런 응답들로 정말 우리 부산 지부가 이제는 일천 망대 이 축복을 회복하는 그런 귀중한 어, 하나님의 소원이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산, 울산에 어, 서른여덟 개 대학과 사십여덟 개 캠퍼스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현장에 일천 망대를 세우기를 원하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내 자신이 망대를 세우는 그 응답이 시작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축복이 대학 현장에 전달되게 하시고, 이 축복이 다음 세대, 정말 다음 새내기 렘넌트들에게도 전달되어지는 그 망대가 어, 새내기 그 다음 세대에도 전달되어지는 하나님 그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 기도하고 있는 우리 귀중한 전도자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